네, 안녕하세요. 어, 시험 보느라고 모두 수고 많았죠? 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이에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집을 지어보겠습니다. 도면을 그려볼게요. 자, 두 개의 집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집을 짓고요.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기둥이 있고 문이 있고 창문이 있지요. 자, 또 하나의 집이 있습니다. 역시 기둥과 지붕과 창문이 있지요. 자, 비슷합니다. 아, 현재 나의 위치는 어딜까요? 현재 나는 여기까지 지어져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기까지 지어져 있을 수도 있고, 옆에 집을 볼까요? 여기는 멋지게 이미 다 지어졌네요. 시험이 끝났죠? 어떤가요? 잘 봤을 수도 있고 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시험이 남아있기도 하죠. 아직까지는 시험에 의해서 내가 잘 살아온 건가 잘 살았나 평가받는 것 같기도 하고 부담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러죠. 자, 나중에 이 두 개의 집이 있었는데 비가 내렸어요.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우, 우, 비가 조금 내린 게 아닙니다. 엄청나게 내렸죠. 네, 엄청나게 많이 내렸습니다. 근데 비는 이 집만 내리는 게 아니고 양쪽 집에 다 내리죠. 네, 그리고 바람이 불었죠. 아주 센 바람이고요. 그리고 강물이 넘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이 집은 다 지어지지 않았다고 보겠습니다. 현재 내 집은 이만큼만 지어졌고, 뭐 다 지어졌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이 집은 멋지게 지어졌죠. 네, 어떻게 될까요? 어, 많은 비가 내리고, 그 다음에 어떤 태풍 같은 게 몰아치고 강물이 넘쳤을 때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집은 네, 그대로 있었는데 이 집은 떠내려가는 거예요. 오, 어떡해. 떠내려가는 거죠. 오, 물고기가 말했어요. 아니, 이 집은 왜 떠내려가지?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하나의 차이가 있었어요. 여기는 이 집은 기초가 있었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거예요. 자, 도면 그리는 친구들, 콘크리트 이렇게 그리죠. 네, 반석 위에 집을 지었었어요.
나는 반석이 아닌데 내가 있는 곳은 나는 흙밖에 없는데 어떡할까요? 자, 건축을 할 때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거기다가 철근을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네, 잘 아시죠? 이렇게 하면 아주 튼튼한 인공적인 반석이 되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 이 반석은 뭘까요? 이 반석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반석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다른 것을 가지고 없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나중에 튼튼한 집을 만들 수가 있고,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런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태풍이 불 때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집은 자, 반석은 둘 다 보이지 않았지만 여기에 기초가 없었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거죠. 예, 예수님을 믿지 않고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이거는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자, 어느 날 여자친구가 말했어요. 와, 저 꽃 예쁘다. 그러면서 예, 꽃이 예쁘다고 칭찬하면서 나는 장미꽃을 좋아하는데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연히 들었죠. 두 친구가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잊어버리는 친구. 또 하나는 너무 내가 그 친구를 좋아하는데 그 말을 들었어요. 장미꽃을 좋아한다는 얘기를. 그래서 장미꽃? 기억하는 친구가 있죠. 오, 장미꽃. 예. 그리고 어느 날 우연히 생일날 장미꽃을 딱 선물하는 거예요. 여기 장미꽃 있어. 자, 또는 나는 뭘 좋아하는데 라고 말한다면 그 말을 기억하고 그 사람이 기뻐하도록 행하는 거죠. 네. 자, 심겨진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겨지는 것보다 말씀을 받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 나면 한번 찾아보세요. 야고보서 1장 21절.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그 다음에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넘치는 악, 악이 넘치는 거죠. 컵에 물을 담으면 물이 나중에 넘치죠. 조금씩 차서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남겨놓지 말라는 거죠. 하나도 완전히 제거하는 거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 됐습니다. 자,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글씨 막 씁니다. 시간을 위해서 온유함으로 받으라. 자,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 짠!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은 귀하게, 그 다음에 겸손하게, 그 다음에 소중하게 받는 거죠. 자, 악을 버리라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예 제거한다는 거죠. 하나 정도 남겨놓지 말고. 자, 그런데 어떤 게 있나요? 내 영혼을, 내 생각을 살펴볼까요? 나는 완전하게 악이 없나요? 아니죠. 뭔가가 내 마음속에 이렇게 있을 수 있죠. 자, 이거 남은 하나마저 버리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걸 버렸는데 이 악이 어느새 사라졌다가 나중에 또 이렇게 생겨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그때도 역시 회개하고 다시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는 완전하게 이 남은 악마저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다 보면 반복되는 죄를 지을 수가 있죠. 그때마다 회개하고 버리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완전히 버리고 그 악에서 떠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님을 아까 보았지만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이 어려움이 와요. 그리고 결과를 보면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무너지느냐 안 무너지느냐 그런 차이입니다. 반석 위에 지었느냐 모래 위에 지었느냐, 즉 예수님을 기초로 해서 믿음의 반석 위에 지었느냐, 예수님이 없이 다른 모든 것이 있다 하더라도 모래 위에 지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확연한 차이를 볼 수가 있고, 예수님을 놓친다면 다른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보면 말씀을 듣기만 하지 말고 행하라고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자, 우리 재밌는 은혜로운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한테 들은 말씀을 쓰여진 성경이 있고 직접 말씀하신 게 있는데요. 자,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갔습니다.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어요. 씨를 뿌렸습니다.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씨 하나를 여기다 뿌리겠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발에 밟혀요. 그리고 공중에 새들이 와서 밟히고 나서 오, 이게 뭐야? 아, 새 배고팠는데 얼른 잡아먹자 하고 새가, 이게 새인가요? 닭인가요? 어우, 이건 모르겠네요. 어쨌든 새가 와서 먹어버렸어요. 자, 두 번째, 또 하나는 바위에 떨어졌어요. 바위, 커다란 돌이죠. 돌멩이 바위 사이에 떨어지니까 가시, 아니, 가시가 아니죠. 네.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싹은 났어요. 이렇게 싹인가요? 이게 싹이 났다가 그 다음에 습기가 없으므로 이게 말라버렸어요. 아이고, 어떡해. 이렇게 말라버렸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졌어요. 가시가 이렇게 있죠. 어우, 날카로운 가시. 어우, 덩굴 가시. 여기 사이에 떨어졌는데 함께 가시가 자라서 가시도 자라고 이 싹도 자라면서 기운을 막아버렸어요. 그리고 네 번째, 좋은 땅이 떨어졌어요. 좋은 땅에. 좋은 땅에 떨어져가지고 이거는 싹도 나면서 나중에 열매도 크게 나무가 돼서 엄청난 열매를 맺혔어요. 열매. 자, 그런데 이것을 들었는데 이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그 비유를 해석을 해주셨어요. 자, 씨는 뭘까요? 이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했어요. 자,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말씀에는 능력이 있어요. 내 마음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고 믿음을 주고 다시 자신감을 주고 회개케 하고 여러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자, 보실까요? 자, 여기 보시면 길가에 떨어졌다는 거는 말씀을 들었는데 마귀가 와가지고, 자, 길가에 떨어졌는데 믿어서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거예요. 말씀 어디서 빼앗아요? 마음에서 마귀가. 왜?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 마음에서 말씀을 뺏기지 않게 잘 마음에 기억하고 듣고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잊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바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긴 받았어요. 일단은 기쁨으로 받긴 받았어요. 그리고 그런데 뿌리가 없어서, 뿌리가 없네요. 어떻게 뿌리가 없어요? 여기 뿌리가 없어요. 없어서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거예요. 시련을 당할 때 배반. 자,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전체 시련이 있죠. 그래서 오프라인 예배도 예전처럼 드리기가 쉽지 않죠. 네. 이때 이거는 전체적인 전 세계의 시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또 개인적인 시련이 있을 수 있어요. 내 예배를 방해하는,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이나 내 심적인 고민이나 여러 가지가 있죠. 그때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지 않아야 돼요. 믿음을 지켜야 돼요. 온라인 오프라인 예배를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면서 믿음의 끈을 잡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요.
자, 그래야 나중에 이게 나무가 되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가시떨기 떨어졌다는 거는 뭘까요? 여기 가시떨기, 날카로운 가시가 있었죠. 가시가 함께 자랐어요. 이 말씀을 들었긴 들었어요. 근데 지내는 중에 이 세상의 염려, 아, 시험 이번에 잘 봤어. 뭐 내가 원하는 만큼 못 봤어. 어떡하지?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나 과연 뭘 하지? 재물, 염려, 그 다음에 재물, 돈, 네, 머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인가요? 네, 향락의 기운이 바뀌어서 향락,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뭐 향락, 죄악된 거 많이 있죠. 네, 기운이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거예요. 기운이 막혔어요. 아이고, 어떡해. 네, 햇빛도 볼 수가 없고, 자, 결실은 할 수도 조금 있나요? 온전히 결실을 못한다는 거는, 근데 열매도 많지 않고 그런 거죠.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졌어요. 와우, 좋은 땅. 좋은 땅에 있다는 거는 여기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 아까 말씀해 주신 내용하고 똑같아요. 착하고 좋은 마음은 뭐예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소중하고 귀하게 겸손하게 받는 거예요. 자, 좋은 마음을 듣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말씀을 1번 듣고, 그 다음에 2번 지키어, 3번 인내로 참아야 되죠. 예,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듣고 지키어 인내로 참음으로 결실, 결국에는 많은 열매를 맺는 거죠. 네, 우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는, 네, 그런 믿음의 친구가 돼야 되겠죠. 자, 아이고, 이게 왜 이러지? 네. 이게 하나가 계속 그려져 있네요. 자, 그래, 좋아요. <laughs> 자, 나는 이렇게 현재 그림이 그려져 있다고 봅시다. 해상적으로 내 시험 이번에 잘 못 봤다고 볼까요? 예, 잘 본 친구도 있겠지만, 과연 나는 어떻게 되지? 나는 내 모습 이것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그래도 자, 예수님 안에 붙어 있다면, 자, 포도나무로 또 하나 비교를 해볼까요? 포도나무는 포도나무가 있습니다. 포도나무가 있어요. 포도나무가 있어요. 자, 포도나무가 있는데, 자, 여기에 열매가 있죠. 포도나무 열매가 하나가 많이 맺혔어요. 자, 그런데 이 열매는 예수님이 없는 나무예요. 나는 나를 믿고 예수님을 떠났어요. 나중에 결국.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될까요? 이 포도나무 열매가 가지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잘라볼까요? 짠! 잘랐어요. 바닥에 버려져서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 포도나무 가지는 결국에는 불에 태워지는 거죠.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포도나무 열매. 현재 또 하나의 열매가 있습니다. 자, 이 열매는 아직 많이 맺히지는 않았어요. 열매가. 자, 이번 시험 몇 등일까요? 어우, 그래요. 좋아요. 내가 원하는 만큼 달성하지 못했다고 봅시다. 열매가 이만큼 열렸어요. 아직 작아요. 자, 그런데 이 열매는 끝까지 붙어 있는 거예요. 일단 나무에 말씀을 믿고 그래, 인내로 참음으로 한번 그 안에 있어 보자. 가지에 붙어 있어 보자. 이렇게 하는 거죠. 옆집 멋지게 지어져 있어도 나 반석만 지금 짓는 것 같이 그런 상태이다 할지라도 한번 기초 위에 예수님 안에 있어 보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 청소년 시기에는 이거는 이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왜? 내가 인생 먼저, 오, 여기 인생 십자가가 있네요. 자, 인생을 먼저 살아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른들이 하는 말씀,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런 이야기들이 와닿지 않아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현재 라이브로 현재 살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한번 기초 안에 예수님 안에 이 가지 안에 붙어 있어 보는 거죠. 결국에는 나중에는 더 많은 열매를 맺고 맺는 거죠. 자, 근데 이해 안 되는 게 있죠. 아까 말했죠. 네. 집이 너무 잘 지어져요. 예수님 없이도. 예수님 믿는 내가 부끄럽고 초라하고 나는 왜 믿는데도 이렇게 고난이 있고 외롭고 힘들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 친구가 부러울 정도로 세상에 있는 친구가 예수님 없이 잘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얘기했죠. 나중에 거기 나무에 가지에 붙어있지 않으면 결국 밖에 버리워져서 불에 태워진다고 써 있고요. 아까 태풍이 칠 때 어떻게 됐죠? 그 집은 결국 물에 밀려서 떼내려간 영상이 있어요. 유튜브 보세요. 태풍이 칠 때 정말 집이 통으로, 이 섬이 통으로 떠내려갑니다. 네. 자, 여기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자, 질문 타임입니다. 타임입니다. 자, 아까 악을 버리라고 했죠. 내가 제거할 것, 내가 버릴 악은 무엇일까요? 그거를 지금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3초의 시간을 주겠습니다. 생각났나요? 네, 그거를 다 버려봅시다. 다 제거해 봅시다. 두 번째, 자, 내가 말씀을 지금 마음속에 어떻게 지금 받아들이고 있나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성경 읽습니까? 성경을 꼭 읽어야 돼요. 성경 읽는 거와 시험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네. 성경 읽는 거와 또 뭐 내 인생에 어떤 특별한 연관이 있을까요? 별로 없어 보이죠. 그러나 성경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창조주이시고 그 성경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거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인생의 어떤 결정을 할 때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결정한 것이 나의 인생을 구원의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하느냐 아니면 실패의 길로 인도하느냐 결정짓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성경책이 없어요. 어떻게 할까요? 자, 용돈 받죠? 성경 2, 3만 원 됩니다. 시중에 가서 꼭 사십시오. 네. 또 온라인, 오프라인 예배를 통해서 목사님 말씀을 꼭 들어보세요. 오프라인 예배 2m 간격 두고요. 정말 철저하게 예배만 드립니다. 소모임 없애고, 자, 그렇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여러분 오프라인 예배에도 한번 와서 생생한 은혜를 체험해보세요. 자, 이거는 이제 다른 말씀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코로나에 의해서 학교도 예전처럼 마음대로 다니고 친구들과 놀러 갈 수도 없죠. 자, 이 학창 시절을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그 다음에 고등학교, 학교 생활. 자, 어떤가요? 자, 현재 나는 어디에 있나요? 자, 봅시다. 여기에 이쪽에서 저쪽으로 건너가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개울가가 물이 있고요. 시퍼런 물이 있고요. 여기에 돌멩이가 있습니다. 대충 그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돌멩이를, 자, 내가 여기 있다고 볼게요. 빨리빨리 그릴게요. 근데 이 돌멩이를 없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너갈 수 있나요? 없죠. 네, 여기서 저까지는 너무 멀어요. 현재 내가 있는 과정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그리고 여기까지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입니다. 내가 여기서 열심히 했으면 좋은 등수고요. 열심히 안 했으면 당연히 나쁜 등수입니다. 지난 것은 잊어버리고 새롭게 다시 도전하면 되는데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 성경에 너 1등에서 10등 안에 들면 우리 상대평가 해볼까요? 자, 너 20등 안에 들면 그때 내가 너를 축복할 거야. 열매 맺게 할 거야. 그런 말씀 예수님이 한 번이라도 했나요? 아닙니다. 너 기초의 반석 위에 예수님 위에 집 지어라. 그리고 너 가지 위에 붙어 있어. 말씀에 붙어 있어. 믿음으로 참아내. 이렇게 계속 써 있죠. 자, 현재 과정을 내가 과가 맞지 않나요? 아, 이게 정말 내가 과가 맞나? 이 공과, 상과 또는 인문과, 기타 이 과가 맞나? 의문이 있을 때도 있죠. 하지만 자, 이 돌멩이에 설 때까지는, 졸업할 때까지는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이거는 과정이죠. 이 과정에는 거쳐야 되죠. 그래 여기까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힘내요, 여러분. 때로는 학교 가는 게 힘들 때도 있죠. 환경이 여러 가지 내 마음이 고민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믿음으로 잘 지키고 이겨내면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승리의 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한 가지 목사님 말씀 너무 은혜롭죠. 최고예요. 예. 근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나는 낭떠러지 끝에 있어요. 어떤 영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머릿속에. 와, 말씀이 은혜로우니까 여러 가지 막 이런 생각도 스쳐 지나가네요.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세상에. 내 환경이 너무 힘들어요. 나만 알아요. 예전처럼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 성전에 가서 기도도 할 텐데. 자, 여기 여자친구가 있네요. 자, 또는 뭐 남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여기에 나 혼자 서 있는 것 같아요. 자, 봅시다. 밑에는 낭떠러지 같아요. 오, 정말 살기 힘들 정도로 힘든 고민이 있나요? 자, 그러나 보세요. 내가 예수님 안에 있게 되면, 자, 이것은 마치 길이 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이거는 낭떠러지가 아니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길이었어요. 내가 십자가 안에, 예수님 안에 있다면 내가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믿음의 길로 나를 인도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또 하나 보겠습니다. 성경에는 돌감람나무, 찰감람나무가 있어요. 돌감람나무, 참감람나무. 자, 나는 돌감람나무예요. 참 발음하기가 참 어렵네요. 그죠? 강장, 공장, 콩장장 다 같이 따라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기에 근데 참 감람나무가 있었는데 나는 돌감람나무고 참 감람나무. 예수님, 여기에 접붙이기. 저는 어렸을 때 형을 따라가서 진짜 접붙이기를 해본 적이 있어요. 여기다가 낫으로 대각선을 베어가지고요. 여기다 헝겊으로 감아놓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여기에 쥐엄나무라고 있었어요. 열매가 이 뿌리의 열매가 아니라 아니다. 그렇죠. 이게 참 감람나무고요. 바뀌었네요. 어우, 말을 빨리 하다 보니까. 이게 돌감람나무예요. 돌감람나무인 나를, 허물이 있고 죄가 있는 나를 십자가 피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한 참 감람나무 예수님의 이게 접붙임을 하니까, 자, 뿌리도 참 감람나무, 이 가지도 참 감람나무, 나 돌 감람나무 가지를 거기다 접붙임하니까 신기하게 여기서 열매가, 네, 참 감람나무 열매가 맺히는 걸 저는 봤습니다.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내 환경이, 시험 결과가 어떤가요? 나 혼자 있는 것 같은가요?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있나요? 정말 살기 힘들 정도로 나만 아는 고민이 있나요? 자, 믿음 안에 거한다면, 기초 반석 안에 거한다면 예수님은 반드시 구원하시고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교회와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와, 어떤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더 살고 싶었는데 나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 대신 죽으심으로, 그 생명을 버리심으로 얻어진 하루예요. 그러므로 내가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 여러분, 내 생명을 예수님께 맡겨야 됩니다. 오늘 하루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나에게 주신 하루구나. 그러므로 내가 다시 일어나고 내가 다시 도전하고 내가 다시 그 죄를 회개하고 내가 다시 그 죄를 버리고 예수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등수에 의해서 여러분 미래가 결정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여러 가지 시험을 잘 보면 그 다음 단계에 갈 때 유리한 조건은 없겠죠. 그러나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인생을 먼저 간 선배님들을 찾아다니면서 한 100명만 만나보십시오. 그 등수 10등 안에 든 친구만 다 잘 됐나요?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중요한 거는 잘 먹고 잘 사고 잘 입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믿음을 지킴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음으로 얻어지는 고난, 어려움, 감수하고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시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시련의 날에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거죠. 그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머지 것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책임져 주십니다. 이게 환상, 서태지, 환상 속에 그대가 있나 환상 같아요. 청소년 시기는 정말 그럴까? 이게 정말 이루어질까? 와우. 그러나 여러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참고 이겨내보세요. 오늘은 공과를 시간을 빨리 해보려고 열심히 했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러분, 한 주간도 남은 시간 남은 시험 화이팅 하시고 믿음 꼭 지키시고 오늘 말씀 마음에 꼭 붙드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부족합니다. 저도 미천합니다. 그리고 그러나 저를 전한 것이 아니고 자, 예수님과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너그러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샬롬, 평안하세요. 안녕.